안녕하세요. 사교육이 넘치는 세상에서 아이 교육시키느라 힘드시죠? 저 역시 그런데요. 늘 아이를 위해 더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교육 세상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제가 가진 생각들을 오늘부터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음, 수학 문제집 풀 때 시간제, 분량제, 과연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 음, 초등학생 두 아들들 수학 문제집을 집에서 소위 엄마표로 해오고 있는데요. 음, 횟수로는 각각 한 초등학교 일 학년 직전 정도부터 시작했으니까 오 년째, 삼 년째 정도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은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서 첫째는 알아서 하고 있는 편이고 오늘 수학했니? 정도만 체크하고 있어요. 둘째는 아이가, 어, 시작을 하면 같이 앉아 있어 주기도 하고 아니면 아이 혼자 하기도 하는 그런 정도예요. 그래도 아이 스스로 수학 숙제를 어, 해야 한다고는 생각하고 챙기고 있는 정도는 되고 있어요. 이 정도까지 되기도 결코 쉽지 않았는데요. 집에서 엄마표로 진행할 경우 흔히 첫 시작부터 몇 장을 시켜야 하나 혹은 몇 분을 시켜야 하나 이게 막막할 거예요. 저의 경우에는 그렇더라고요. 초일 직전쯤이니까 아이도 저도 그냥 일단 한번 해볼까 하고 시작했던 시기이기에 이기에 아이가 하고 싶은 만큼 혹은 하고 싶은 시간만큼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첫째의 경우 하루에 세 쪽 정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로 아이와 정했는데, 어, 저항 없이 잘 따라줬고 학교 진도에는 굳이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이건 지나고 보니까 일 학년은 엄청 쉬우니까 이 저항이 없이 매끄럽게 가능했던 거더라고요. <laughs> 음, 어쨌든 우리만의 그냥 분량이나 목표를 정해놓고 그냥 꾸준히 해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삼 학년 정도 돼서는, 어, 학교에서 배우는 곱셈, 나눗셈, 도형 뭐 이런 개념이 좀 많아지면서부터, 어, 기존에 하던 문제집에서 교과 문제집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삼, 사 학년 무렵에는 일주일에 한 네 번 정도? 그다음에 한 세 페이지 정도씩 해, 해왔죠. 그런데 이제 그 무렵에 어느 순간에 아이가 문제집을 풀면서 좀 불평도 하, 하는 것 같고, 틀린 문제 검토도 좀 이제 자기 주도적으로 하지 않고, 어, 나 몰라라 하는 식으로 그런 태도, 무관심한 태도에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도권 자체를 저에게서 아이에게로 조금씩 넘겨줘야겠다는 생각을, 어, 조금씩 했죠. 채점도 사 학년 정도에는 이제 연산 정도 문제집은 스스로 하게 했어요. 그리고 하루 분량을 끝내는데 좀 오래 걸린다고 이제 불평 불만이 조금씩 이제 나오던 시기이기 때문에, 어, 정 오래 걸리면 사십 분 정도만 학습을 하라고 했어요. 음, 그전에는 삼, 사십 분 안에 뭐 일, 이 학년 것들은 워낙 쉽기 때문에 다 이제 원활하게 그 분량제로 진행을 해도 세 페이지면 세 페이지 진행을 해도 충분히 한 삼십 분 정도 안에 끝났던 거죠. 그런데 이제 삼 학년 이상, 사 학년 정도 되니, 어, 똑같은 분량을 하는데도 같은 시간이 걸리는 게 아, 아니더라고요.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오답도 더 많아지고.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같은 시간보다 더 했는데도 불구하고 엄마한테 좋은 소리 못 듣는 거죠. 분량도 안 끝나고, 끝나도 문제가 오답이 많다고 엄마한테 자꾸 불려가고, 그래서 불만이 나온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조금 해소해 주기 위해서 아이한테 사십 분 정도만 학습을 열심히 했는데도 분량이 끝나지 않으면, 어, 그냥 사십 분 정도에서 네가 끝내도 좋다. 대신 그 시간만큼은 좀 열심히, 어, 문제에 좀 집중해서, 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입장을 얘기해 줬죠. 그러고서 이제 조금씩 지켜봤는데, 어, 아이가 그 분량이 끝날 때도 있고 사십 분 넘어가면 사십 분에서 이렇게 시간으로 이렇게 마무리할 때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어떤 큰 계획을 세우기에 어떤 정확함은 떨어지죠. 왜냐하면 그 사십 분 안에 얼, 음, 뭐 소위 한, 한 페이지만 끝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세 페이지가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큰 틀에서 세운 계획을 지키기가 좀 이제, 음, 정확해지지 않더라고요. 부정확해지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시기에는 약간 시간제를 인정해줬어요. 아이가 어쨌든 그 문제, 그 분량 채우기 위해서 대충 푸는 그런 습관하고 빨리빨리 하려고 시간 안에, 어, 그런 습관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 시간 안에 분량이 안 끝나서 되게 받는 스트레스나 진리, 아이가 수학에 질리는 거가 더 저는 두려웠기 때문에 그냥 큰 틀에서 그 목표를 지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습관 잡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랬더니 분량만큼 빨리 끝내려고 대충 풀고 많이 틀리고 틀린 것도 검토 안 하고 하려는 그런 증상이 조금이나마 나아지더라고요. 학습 스타일을 아이의 상태에 맞게 바꿔가면서 그 방법이 지금 과연 더 효율적인지 이렇게 아이의 태도나 표정, 오답 유형에 매일매일 꾸준히 관심을 갖고 모니터링을 해줬죠. 아, 진짜 이게 참을 인자가 필요하더라고요. 아이 수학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laughs> 어, 계속 이 아이 상태나 이런 거를 모니터링 한다는 게 이게 굉장히 피곤한 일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세월이 흘러서 오 학년쯤 돼서는 아이가 모든 수학 문제집을 스스로 채점을 하게 유도했어요. 뭐 연산뿐만 아니라 그냥 기본 문제집까지도, 그리고 스스로 틀린 문제에 조금씩 능동적으로 관심을 갖도록 하는 게 목적이었죠. 분량에 엄격하지는 않아서, 음, 한 학기 계획을 하기는 쉽지 않지만 일단 수동적 학습을 자기 주도적으로 바꾸는 게 더 먼저라고 저는 판단했거든요. 큰 틀에서는 분량이 점점 맞아갔고 아이에게 문제집을 새로 살 때마다 언제쯤 마칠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계획해보게 했어요. 즉, 한 권 마치는데 세 달이 걸린다면 하루에 몇 페이지 정도를 해야 하는지, 큰 계획에서 작은 계획에 이르는 과정에 참여를 시켰어요.
이렇게 해서 아이는 문제집에 나와 있는 스케줄 중에서 본인한테 맞는 스케줄을 택해서 진도를 나가고 있고, 저는 이제 오늘 수학했는지 정도만 물어보고 있어요. 지금도 분량을 스스로 정하고 실천하는 것을 연습하는 과정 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금씩 학습을 해야 한다는 사실 자체를 아이도 받아들이는 나이로 커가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한다면 곧 스스로 챙길 수 있는 아이가 될 거라고 조심스럽게 기대해 봅니다. 어, 오늘 첫째 아이 이야기만 했는데도 길어졌는데요. <laughs> 둘째 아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그리고 결국에는 큰 목표를 정해놓고 그 안에서 분량제 위주로 가되 때로는 음, 시간제를 유동적으로 사용하면서 자기 주도적인 학습과 실천이 가능하도록 하는 게 음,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시간제니 분량제니 결국은 자기가 선택해서 자기 주도적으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시간이 늦어졌을 때는 분량을 더 많이 해서 따라잡는 거, 아니면 분량제로 가고 있다가 되게 난도가 어려운 단원이 왔을 때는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서 분량을 조금 더 늦게 가더라도 이렇게 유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것 자체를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그런 목표인 것 같아요. 오늘, 음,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